인공지능이 미래에 끼치는 영향.
인공지능이 미래에 미치는 영향은 방대하고 광범위합니다. AI는 우리가 일을 더 빠르고 더 잘하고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함으로써 우리가 일하고 생활하고 즐기는 방식을 혁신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AI 기반 자동화는 기계를 사용하여 종종 더 낮은 비용과 더 높은 정확도로 인간과 동일한 많은 작업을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인간 노동의 필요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이는 일부 영역에서는 실직으로 이어지고 다른 영역에서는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으므로 긍정적인 영향과 부정적인 영향을 모두 가질 수 있습니다. 의료 분야에서 AI는 질병을 더 빨리 진단하고 더 효과적인 치료법을 개발하며 의료 접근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AI 기반 운송 시스템은 수동 운전의 필요성을 줄이는 반면 AI 기반 에너지 생산은 보다 효율적이고 지속 가능한 에너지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AI는 또한 작업을 완료하는 데 필요한 수동 작업의 양을 줄이는 동시에 정확성을 높이고 오류를 줄임으로써 정부 운영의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AI는 또한 개인화된 학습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교육을 개선하고 기술 부문에서 새로운 기회를 창출함으로써 경제 성장을 촉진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. 궁극적으로 AI가 미래에 미치는 영향은 긍정적인 영향과 부정적인 영향이 모두 있을 수 있으며 인간의 결정과 행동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. 따라서 AI의 잠재적 이점과 위험을 모두 고려하고 책임감 있고 윤리적으로 사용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